우리 장제원 의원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특정 업무 경비에 관련된 제출 요구한 자료들 제출해 주실 수 있죠?
네.
그 역시.
네, 제가 저희 지원팀하고 협의해서 제가 죄송합니다. 특정 업무 경비가 지금 구체적으로 제 이른바 이제 법인카드 사용 내역서를 말씀을 하시는 건지 제가 잘 이해를 못해서요. 예, 일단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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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러면 존경하는 김도읍 의원님 조금 설명을 해 주시죠. 예.
특정 업무 경비 사용 내역 및 증빙 자료 제출 요구를 후보자 지명 직후부터 저희들이 요구를 했는데 지금 이 자리에 앉아가지고 법인카드 사용 내역을 말씀하시는지 잘 모르겠다.
네, 네, 네.
그게 제가 님 후보자 말을 이해를 잘 못하겠는데요.
아, 죄송합니다. 일단 저희
예? 아니, 자료 준비를 안 하고 청문 준비를 안 하셨습니까?
네,
막 후보자도 그냥 예, 오늘 하루 버티면 자료 제출 거부하고 오늘 하루 버티면 그냥 대통령이 임명해주면 가는 거예요.
네, 네.
지금 방금 이 자리에서 처음으로 특정 업무 경비에 대한 자료 요구를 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후보자 몰랐습니까? 이 자료 제출 요구하는 걸?
저는 그 특정 업무 경비 지급 대상이 아닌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지급됐습니다. 그 구체적 액수가요.
네,
지금 특정 업무 경비 관련 서류 보존 연한이 5년입니다.
네,
그래서 100번 양보해서 보존 연한이 남아있는 5년, 즉 2014년부터 19년까지만 해도 특정 업무 경비 1,325만 원 받아갔어요.
네. 제가
예?
나중에 검토해보고 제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처음 자료 제출 요구를 하는 것도 아니고, 예? 이제 와서 무슨 자료인지 모르겠다고 하시니 참 답답한 노릇입니다.
네, 예, 확인해보고 제가 알겠습니다.
오전 중으로 즉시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예.
예, 제출 요구한 자료는 오후 청문 절차에서 활용될 수 있게끔 오전 중으로 오전 12시까지는 전부 제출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자료 요구 겸 의사진행 발언 좀 하겠습니다. 조금 전에 위원장님께서 몇 말씀 하셨는데 여당 의원님들께서 그런 말씀조차도 못하게 했습니다. 그러나 국민들이 볼 때는 충분히 그런 말씀을 할 수 있다고 봅니다. 왜냐?
본인이 직접 했든 아니든 본인은 고위법관이고 대한민국 헌법재판소 재판관이 되겠다고 나선 분입니다. 책임이 있는 것입니다. 일반 국민들 개미 투자자들이 부부가 35억 상당의 주식을 보유하고 있다? 국민 정서상 안 맞는 거예요. 예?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적어도 남편이 그런 행위를 하더라도 부인이 법관으로 있으면서, 예? 차명이든 어떻든 그 명의를 쓰게끔 하면 안 된다. 또 일반 주식 투자자들이 잘 모르는 이테크라든지 뭐 OCI라든지 삼광글라스라든지 이런 데 핀셋으로 꼭 집어서 35억을 넣고 있는 거예요. 하필이면 또 고위법관인 부인의 이름을 후보자의 말대로라면 차명을 한 거예요. 이거는 누가 봐도 고위공직자의 이름을, 예? 활용한 것이다. 그러니까 위원장님께서 한 말씀 할 수 있다는 거고요. 특정 업무 경비 자료를 왜 안 주십니까? 오전 중으로 달라고 했는데요.
네. 네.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고 어제 문형배 후보자 공보관실 운영비 지적하면서 됐지만 저희들이 제기한 문제가 아니고 이동흡 전 헌법재판소장 후보자가 당시 지금 여당 민주통합당 의원님들께서 지적을 하셨고 자료 안 낸다고 사퇴하라고 해가지고 자신 사퇴를 한 겁니다. 그러면 내셔야 될 거 아닙니까, 후보자님?
네, 제 법원행정처하고 연락해서 빨리 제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연락은 했습니까? 낼 수 있습니까? 못 내면 전례에 비추어서 자진 사퇴를 하셔야죠. 아니, 이준석 의원님 제 발언 좀 할게요. 예? 아니, 후보자님 내실 겁니까? 안 내실 겁니까?
네, 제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제가 알 수가 없는데요.
예. 제출한다고 하셨죠?
네, 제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뒤에 배석하신 분들 자료 제출 관련해서 뭐 할 얘기 있습니까?
예.
낼 수 있어요?
법원에서 답변을 받아서 별도로 김도읍 의원님께 바로 오전 중에 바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빨리 갖다 드리도록 하세요. 점심시간 중이라도.
아니, 자료를 준다는 거예요? 아니, 변명을
예. 예, 예. 자료 제출 빨리 해 주시고요.
자료를 청문회 준비하는 위원들에게 제때제때 충실하게 제출해 주시면 저희들이 왜 여기서 자료 제출 안 한다고 후보자든 위원장이든 저희들이 뭐라고 말씀드리겠습니까? 제출 안 하는 후보자한테 여당에서 나무래 주셔야지. 예? 자료 제출 요구하는 위원들을 나무라는 이게 지금 국회의 기능을 제대로 하겠다는 겁니까? 그리고 특정 업무 경비에 대해서도 지금 뒤에 배석해서 청문회 준비하고 있는 분들의 이 답변에 의하면 특정 업무 경비를 후보자에게 준 근거를 갖고 옵니다. 제가 분명히 특정 업무 경비를 어디에 사용했느냐. 어제 민주당 의원님들, 당시 민주통합당 의원님들 지적하시는 거 다 보셨잖아요. 자료 제출 안 하면 횡령이고 그러면 자진 사퇴해야 된다. 저는 다시 한번 그 말씀을 드리고 싶은 마음 없습니다. 어제 저는 민주통합당 의원님들의 그 영상으로 저는 할 말을 다 했고요. 자료를 제출하면 됩니다. 그런데 자료를 내라 그러니까 예산 지침이라고 가져와 가지고 특정 업무 경비를 법원에서 이미선 후보자에게 줄 수 있다는 근거를 가지고 오지 사용 내역을 가지고 온 게 아닙니다. 결국 자료를 못 내겠다는 거예요. 이쯤 되면 아무리 여당 의원님들이라도 자료 제출하라고 독촉을 같이 해주셔야 그게 맞죠. 제출해 주십시오, 자료.
예, 예. 제가 처음 말씀드린 것처럼 자료는 법이 공개를 금지하거나 제출을 거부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 자료가 아니면 반드시 제출해야 됩니다. 제출할 의무가 있습니다. 후보자님께서는. 거듭 말씀드리지만은 위원님들이 요청하신 자료는 적어도 점심시간 전에, 점심시간이 끝나기 전에 제출해 주시고요. 만약 제출을 못할 때는 해당 위원님께 왜 제출을 못하는지 관련해서 설명을, 해명을 하시기 바랍니다.